저 한 한 병 반, 두 병?
한 병 반? 뭐, 어떤 거 기준으로? 소주 기준으로?
소주, 예, 소주.
주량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?
주량은 한 한 병 반 정도 되는데.
한 병 반이요? 어, 지금 네 병을 깠는데. 아니, 거짓말쟁이.
어. 나?
예?
왜?
한 병 반이래, 반이라며.
아, 어.
왜 이렇게 잘 마시는 거야?
어, 나 잘 먹어요?
너무너무 잘 먹어. 지금 나보다 몇 배를 더 많이 마셨는데 나만 꽐라가 되고 지금 멀쩡한.
아, 대충 이 정도 되면은 약간 그 게스트분들이 취하시는구나.
취하는 게 아니라 그 호시 씨는 들어온 지 십오 분 만에 넉다운이 돼가지고 자기가 뭔 말하는지 기억도 못하고 그냥 갔어요. 한번 쉬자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한 번만 일어나.
왜 영지야, 다리에 힘이 안 들어. 잠깐만 기다려봐.
춤 잘 춰.
내가 플레디스를 너무 사랑해.
응.
왜냐면 내가 너무 플레디스를 사랑하는 게 우리가 아무것도 아닐 때부터 너무 지원을 많이 해줬어.
그래, 그래. 어, 울지 마.
나 그때 우리 회사 너무 좋아해.
어, 울지 마. 내가 미안해, 내가 미안해, 내가 미안해. 울지 마, 울지 마.
우리 회사도.
어.
야, 근데 오늘 방송 너무 좋다.